기지개 좀 펴겠습니다. 쭉 피세요. 점심 먹으면 아 식곤증이 일어나. 허리도 좀 돌리세요. 아이고 주여. 허리도 좀 돌리시고 고개도 좀 돌리시고. 네. 졸지 맙시다. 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새롭게 되시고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에요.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게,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만나냐? 하나님 말씀으로 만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권능을 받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쓰기를, 쓰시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은 부르신 사람을 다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소명을 주셔서 그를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계속 쓰임받지 못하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계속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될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다 하나님께서 다 쓰시다가 버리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사울이 얼마나 믿음 없는 행동을 보였는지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일을 맡기는 사람에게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하나님께서 항상 믿음을 테스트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테스트를 받았잖아요. 이삭 가장 귀한, 아브라함에게 있어 이삭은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한 아들이었어요. 백세에 낳은 아들, 약속의 아들이 이삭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의 아들을 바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맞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아들을 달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 상식적이지도 않고 이성적이지도 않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즉시로 순종해요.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를 몰고 하나님이 예비한 산에 가서 번제를 드리려고 떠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셨다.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준비하신다.
하나님이 테스트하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기 보면 이 사울은 하나님의 테스트에 하면 테스트 할수록 족족이 그냥 테스트 넘어지는 사람이 사울 왕이었어요. 블레셋이랑 싸울 땐 그 아들 요나단이 용맹하게 하나님 우리와 전쟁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사람의 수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용감하게 나가잖아. 사울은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근데도 하나님은 사울 그냥 버리시는 게 아니라 오늘 또 아말렉을 통해서 하나님 또 테스트해 보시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요. 하나님이 한번 기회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그냥 응? 기회 준 걸 네가 놓쳐? 어, 그렇게 못해? 그리고 버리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또 기회 주셔. 그래서 오늘 어떤 기회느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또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볼게요. 블레셋과 아말렉의 차이가 뭘까요? 블레셋은요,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문명 자체가 철기 문명이야. 우린 청동기고. 우리가 배웠잖아. 요나단과 사울 외에는 칼이 없었어요, 그 손에. 그러니까 생각하기에도, 그리고 그들의 수가 어떻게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았고, 그들은 이제 다 도망가고 남은 사람이 육백 명밖에 없을 정도로 블레셋은 엄청 강한 민족이야. 그렇게 강한 민족이 왔으니까, 쳐들어왔으니까 이 사울의 믿음 없는 행동이 어떻게 보면 아, 그럴 수도 있다. 그 나라도 아마 그랬을 거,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번에 다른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데 어떤 상황이냐? 아말렉과의 싸움이에요. 아말렉은요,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이렇게 진멸하시냐? 이스라엘의 가장 힘든 순간에, 가장 어려웠던 순간에 어, 이스라엘에게 약한 자들, 고아와 과부들을 죽였던 자들이 아말렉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 아말렉이 쳐들어오잖아요. 광야 기간 중에. 그래서 끝에, 에, 끝에 또 신명기에 보면은 이들이 어, 끝에 이제 남아있는 노약자나 여자들이나 연약한 자들이 뒤에서 올 때 그 나약한 자들을 다 쳐 죽였다 그래요. 이 아말렉이. 하나님이 이 아말렉을, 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내가 대대토록 아말렉과 싸우리라, 이 세계에서 영영이 아말렉을 지우겠다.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금 누가 누구에게 위임시킨 거예요? 사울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자, 보니까 이 아말렉은 그냥 싸워도 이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블레셋과 싸울 때는 육백 명밖에 없었잖아요. 지금 몇 명이 모였어요?
이십일만 명이 모였어요. 이스라엘이 이십이고 유다가 만 명이고 이십일만, 보병만 이십일만 명이 모였어요. 둘러싼 거죠. 엄청나게 강력한 군대가 된 거예요. 이게 상황이 완전 반대된 거야. 블레셋이랑 싸울 때는 그냥 게임도 안 되는 싸움인데 이번에는 압도적인 승리, 압도적인 우위에 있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 순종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끌어 가실 때가 있어요. 이거 정말 하나님, 이거 어떻게 순종해요? 내가 하는 일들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순종을 요구하셔. 그런데 또 어떤 상황에는 너무나도 당연히 이거는 내가 다 그냥 응? 사기만 하면 들어가는 것처럼 순종하기 아주 너무 쉬운 것도 하나님께서 주셔. 근데 보면 사람이 그래요. 순종하지 못할 이유는 수만 가지가 돼. 어? 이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 사울은 힘이 없을 때도 순종 못해요. 약할 때도 아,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힘을 주셨잖아 하나님이. 그러면 어떻게 순종하라는 거잖아요. 힘이 있는데도, 순종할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데도 순종하지 못하는 게 바로 사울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팔 절 구 절 어떻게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을 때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분명 뭐라고 명령하셨어요? 남, 여, 노, 소, 양이나 모든 것들이나 소유를 다 진멸하라라고 명령하셨어요. 젖먹던 아이까지, 우양과 나귀까지 남김없이 죽이라 할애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런데 지금 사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말렉의 왕인 아각을 사로잡고 살려줬어요. 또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그러니까 사울이 보기에 아각만 살려주고 다 죽인 것처럼 보이니까, 사람은 다 죽였으니까 이거 순종한 거지.
거의 순종한 거죠. 그죠? 그리고 하찮은 건 다 죽이고 좋은 거 기름진 거는 남겨뒀으니까 이것도 거의 순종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거의 순종한 건요, 순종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 백 퍼센트 순종해야 돼요. 백 퍼센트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의 것을 하나님은 받으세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순종할 것만 순종하는 것, 그것이 순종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결과적으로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워서 이겼어요, 졌어요? 이겼잖아요. 크게 이겼잖아요. 그죠? 근데 결과는 이겼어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때요? 멀어졌어요. 전쟁은 승리했을지 모르지만 말씀에는 불순종했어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요, 성공은 했어요. 출세는 했어요. 근데 그게 불순종이야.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아서 성공했고 순종하지 않아서 내가 잘 됐어. 그거 갖다가 여러분 회개하는 사람 있어요? 아, 우리는 그렇잖아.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지. 아, 뭐로 가도 성공만 하면 되고 내 통장에 하, 올해는 꼭 내 통장에 일억 찍혀주게 하여 주옵소서. 아, 뭐로 해서든 일억 찍히면 되는 거지. 뭐로 해서 돈 벌면 되는 거지. 뭐로 해서 성공하면 되는 거지. 불순종해서 잘 되는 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사람 없어요. 왜? 오히려 그걸 복으로 생각해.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잘 되는 게 복처럼 생각하는 게 문제라니까. 하나님 말씀 어기고 잘 됐어. 근데 그게 세상적으로 눈으로 보기에 성공이야. 근데 세상 사람들은 다 뭐라고 말하나? 아우, 성공했다, 너 잘 됐다, 야. 회개하지 않아요. 잘 되면. 그게 우리라고, 우리라고. 우리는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이는 게 잘 되고 형통하고 복받고 이게 성공인 줄 알아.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세요. 그건 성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내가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 돼서 하나님과 멀어졌다면 그건 성공이 아니라 저주예요. 내가 성공하고 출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면 그게 저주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성공하지 마라 그럴 때는 순종하고 그냥 그 상태로 머물러 있을 수도 있어야 돼. 꼭 성공해야지 좋은 거야. 왜? 하나님이 지금 이 상태를 원하시는데, 근데 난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 나 이 상태 싫어요. 아니에요.
그게 인간이 그래. 그게 세속화야, 세속화 인간이. 아까 아침에도 찬송도 얘기했지만 찬송 듣는 거 여러분, 찬송은 듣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는 거야. 듣는 거 찬, 난 찬송 듣는 거 좋아해요. 요즘 봐봐요. 찬송 듣는 것만 좋아하지 부르질 않아요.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지 않아요. 그냥 듣는 거야. 음악 듣는 거야. 그게 음악 듣는 음악 감상이지 무슨 어? 찬양이 아니야. 그거는 부르는 것만 찬양이야. 부르는 것만. 내 입으로 불러야 돼. 얼마나 세속화됐는지 알겠죠, 우리가요. 그래요. 이게 지금 사울이 세속화된 거야. 불순종을 했어. 근데 이겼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울은, 사무엘은 깝깝한 거지. 자기가 왕으로 세운 사람이 저렇게 순종 못하고 하나님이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고 똥오줌도 못 가리는 이 사울을 보니까 너무나 답답해서 그를 위해 기도하잖아요. 밤을 새고 기도하는 거야. 아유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근데 사울 뭐 하고 있어요? 아침 일찍 가봤더니 사울은 자기 기념비 세우러 갔대. <laughs> 자기가 이 승리를 자축하며 크 기념비 세워. 한번 가만히 생각해보면 왜 사울이 아각을 살려뒀을까요? 왜 온갖 좋은 거 기름진 거 남겨뒀을까요? 여기 보면 두 가지 핑계가 나오잖아요. 뭐 아각 보니까 그 왕이랑 무슨 친분이 있었겠지라고 생각해요. 그것 때문에 살려둔 게 아니라요. 왕만 살려둔 거 보세요. 개선하고 들어오는 왕이 그 적군 원수를 개처럼 이렇게 묶어갖고 다 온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의 원수를 갚았다. 사울이 우리의 원수를 갚았다. 얼마나 영광을 받겠어요, 사울이요. 그 왕을 끌고 왔으면. 자기가요 그 전리품 좋은 거 나눠주면 백성들한테 얼마나 자기 이름이 높아지겠어요. 자기 의가 높아지겠어요. 사울은 하나님과 관계 관심 없어. 내가 이 땅 사는 동안 사람들에게 칭찬 듣고 칭송 듣고 인기로 살고 사람들의 인기, 크, 왕이요 왕이요. 아, 그러니까 이때부터 아마 노래가 불려졌던 것 같아요. 다윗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정말 많이 죽였거든. 다윗이 승리했거든. 그러니까 이때부터 여인들이 노래 불러. 다윗이 아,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천천히요 그러면서 노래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나중에 이 천천의 노래가 사울은 천천인데 바, 저기 다윗은 만만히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또 못 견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울이 얼마나 사울의 믿음 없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내가 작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를 원하시는 거야. 그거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 했는데 내가 성공한 것 같지 않아. 그거 했는데 내가 잘 된 것 같지 않아. 아무 상관없어, 그게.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면 그게 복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복의 개념, 성공의 개념을 바꿔야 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성공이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나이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뭐예요? 다 내 뜻 원하는 거야. 내가 원하는 거야. 예, 여러분, 사울이요, 왜 하나님께 버림받았나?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오늘 설교 제목인데 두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나? 먼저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이유가 뭘까? 우리 한번 이십사 절, 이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라. 자, <clears throat> 보세요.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의 말을 청종하였다 그래요. 그죠? 사도, 지금 사도가 아니지. 이 사울은 자꾸 사울이다. 사, 사도 바울로 자꾸. 이 사울이요, 누구의 말에 귀 기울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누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의 말을 청종하였다. 예수님 따라가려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쫓아야 돼요. 목자는 목, 양은 목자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고 목자를 따라가는 양이 돼야 돼요. 다른 것에 귀 기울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울은 하나님의 소리가 아니라 백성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백성의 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분명하게 내려놓을 게 있는데 내 자아, 내 영광을 내려놔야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 있어. 내 거, 내 자아를 나타내고 이 사울과 같이 내가 높아지고 내가 칭송받고 내가 인기받고 내가 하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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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구하여지지 않아요. 예수님 말씀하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그랬어요. 자기 부인 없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자기 부인 없이는 구원이 없는 거예요. 구원. 그래서 사울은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념비 세우잖아, 자기를 위하여. 내 이름을 드러내겠다. 우리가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헤롯이 왜 죽어요? 헤롯 죽은 이유 딱 하나 나와요. 헤롯 왕이 왜 죽어요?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함으로 충이, 벌레가 나와서 그를 물어 죽였다 그래요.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아서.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구하지 않고 내 영광, 내 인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나 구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 절대로 하나님의 영광 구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이 왜 버리셨나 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시작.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고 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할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습니다 하는지라 그래요. 자, 보세요. 사울이 뭐라 그래요? 여기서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사무엘 당신의 하나님이지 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나 사울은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는 거야. 정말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울 보면요, 뭐 영적인 것도 경험하고 예언도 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울은 인격적으로 정말 하나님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아나? 그냥 당신의 하나님 사무엘의 하나님으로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주 되십니다를 꼭 고백해야 돼요.
도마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나의 주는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 고백 꼭 해야 돼요. 이 고백 없으면 구원 없어요. 여러분 안에 이 신앙에 나의 주가 되고 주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는 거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는데 당신의 구원자, 당신의 하나님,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고요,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이게 없어서 하나님 버리신 거야. 만나지 못했어요. 그리고 항상 사울은 그렇게 구경꾼의 삶을 살아 믿음의 방관자, 믿음이랑 나랑 상관없는 자로 살았다. 또 사울을 버리신 이유가 이십육 절에 나와요. 한번 이십육 절 읽어봅시다. 하나님 왜 버리셨다고 말씀하시나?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자, 말씀 버렸어요. 그러므로 어떻게 됐다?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자, 보세요. 사울이 뭘 버렸다고 말해요? 여호와의 말씀 버려. 이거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버리면 하나님께 버림받습니다. 말씀 떠나면, 하나님의 말씀 버리면 사울도 버림받는 거예요. 왕으로 세운 하나님도 버리신다 그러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요, 하나님도 버리세요. 그러나 반대로요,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면요, 하나님 우리 무엇을 해도 우리 버리지 않으세요. 그 말씀만 붙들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인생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 말씀만 붙드세요. 말씀만. 딴 거, 그 오늘 고재봉 얘기했잖아요. 고재봉도 성경 하나, 여기에 다 구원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에 천국 가는 길이 다 쓰여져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예수님은 어떻게 만나나? 말씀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야. 성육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라니까? 성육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어떻게 만나요? 말씀으로 만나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여러분, 말씀 버리면 하나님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나의 주, 이 고백 없으면 안 돼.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란 고백 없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목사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람 구원 받았어요? 나의 하나님을 만나야죠. 나의 구원자를 만나야죠. 사무엘처럼 아, 당신의 하나님 왜 안 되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사람의 말을 두려워하고 청종하는 건 그게 하나님 버리지. 여러분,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 받으시기 축복합니다. 어떻게 할 때? 말씀만 붙들면, 말씀만 붙들면 하나님 끝까지 쓰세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만 붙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끝까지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끝까지 믿음의 길 걸어가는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